여기 와, 목사님.
어, 안 먹을 거야?
애들 동시에 다 찍는 거는 쉽지 않은데.
자, 얘들아, 세린아 거기 앉아봐. 자, 여기 보세요. 입어봐. 얘들아, 여기 봐.
영빈이.
영빈, 영빈 돌아.
하나, 둘.
자, 예쁜 짓. 하나, 둘, 셋.
하윤이 뒤도 돌았다.
하윤아, 하윤이 어딨노? 아, 하윤이 저 있구나. 자, 얘들아, 오른손 다 들어봐. 오른손 부이. 자, 이쪽에 보세요.
어.
영빈.
아랑아.
아랑아, 여기. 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웃어.
됐어.
됐다.
예린이, 영인이, 영빈이, 그 다음에 지수, 그 다음 누구야? 서린이 일로 봐봐. 서린이, 서린이. 그 다음에 이건 누구야? 미나. 그 다음에 아랑이. 그 다음에 연수, 채린, 하온이.
하윤. 하윤이에요.
어, 하윤이 누구야? 하윤이야. 세린이, 미소. 아, 많다. 어? 보자. 하윤이, 하윤이. 그 다음에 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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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나.
I pressed it.
그 다음에 하나, 하나야. 하나, 얘는 하나예요. 그 다음 또 누구야? 예. 얘는 누구야? 준서. 그 다음에 얘, 얘 남자, 남자 영인이.
Oh my god.
남자.
아니 언니 진짜 그러지 마세요.
예, 예. 예, 유튜브로 올려줄게. 어? 애들 다 어디 갔지? 애기들이?
뭐예요? Swing that open both of them. We should hurry and eat up.